2월 25일 도레미파 TV입니다. 오늘은 테마주에 대해서 볼 건데, 처음 여기 보면 뉴로모픽 반도체입니다. 이건 좀 새로 생긴 테마인데, 그래서 종목도 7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반도체 중에서 인간, 여기 테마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이 설명은 인간의 사고 과정과 유사한 방식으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도록 인간의 뇌신경 구조를 모방하여 만든 반도체 칩. 하나의 반도체에서 연산과 저장은 물론 자율적 학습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모든 사물이 연결되고 지능화되는 인공지능 시대에 인지, 학습, 추론, 예측, 판단 능력을 갖춘 인공지능이 본격적인 활용을 위하여 필수적인 반도체로 각광받고 있음. 뉴로모픽 칩은 인공망막, 전자피부, 신경보철 등의 바이오헬스 분야를 비롯하여 실시간 얼굴, 음성 인식 및 물체 인식, 자율주행 자동차, 사물 인터넷 센서, 지능형 로봇, AI 비서, 실시간 문자 번역 등 인공지능이 적용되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이 가능함. 뭐 종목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거는 먼저 에이직랜드는 보면 이게 반도체, 그러니까 주무형 반도체 설계 업체입니다. 설계업체고, 이건 신규주라서 차트가 따로 별 특징이 없고 그냥 이렇게 그 박스권 4,000원, 4만원에서 4, 5만, 4만원에서 6만원까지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여기를 돌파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분기를 봐도 신규주라서 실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은 백지 상태입니다. 에이직랜드는 이렇고, NCN은 이거는 사물인 여기는 스마트 모바일하고 사물 인터넷 디바이스를 neural cell 기반 SNP 시스템 on-chip 원천 기술 개발 국책 과제를 수행. 이것도 별, 이거는 NCN을 보면 이거는 실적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적자로 계속 적자인데 매출액도 여기 보면은 분기가 250억 정도니까 1년에 1000억? 1년에 1000억? 그러니까 매출액은 1년에 1000억 정도인데 시가총액은 600억이니까 그렇고, 여기는 가격은 요런데 여기 옆에 앞부분은 이게 BPS입니다. BPS가 1000원, 2000원이고, 그래서 1000원, 2000원이고, 여기도 이렇게 빠졌었는데 최근에 올라온 것입니다. 여기도 1000원 단위, 그래서 1000원, 2000원 왔다 갔다 하다가, 그래서 PBR이 1이니까 현재 가치랑, 그러니까 자산 가치랑 이게 똑같이 해서 많이 내려왔다가 이제 테마를 타면은 올라갈 수 있는데 다 시작 부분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네패스아크를 보면은 이거는 네패스랑 연결된 건데 테스트 인공지능 칩, 그냥 반도체, 여기도 별 특징이 없다가 갑자기 3만원에서 42,000원으로 이렇게 올라온 모습인데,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최고점은 6만원 정도인데 이게 좀 와서 어느 정도 올라와서 여기 조금만 더 가면은 이렇게 보면은 모양은 똑같은데 지금 4, 5만원 부근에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 여기는 뭐 테마만 타면은 금방 올라갈 수도 있지만 물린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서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두고 봐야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이것도 신규주라서 파동이 있었는데 여기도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라온 건데 이건 반도체로 올라왔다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간 모습입니다. 오픈 이것도 전부 다 이렇게 해서 뉴스를 보면은 이렇게 쭉 보면은 IP 이거는 CLX, 그러니까 CLX 테마로 올라갔던 건데 이걸 이렇게 종목을 이렇게 보면은 종목을 보면 이렇게 뉴로모픽, 온디바이스, 시스템 반도체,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된 테마는 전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패스 말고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이것도 보면 여기도 뉴로모픽, 온디바이스, 시스템, CXL. 그래서 한 가지 종목 있으면 이게 여러 가지 반도체가 같이 이렇게 전부 한 테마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에서 하나가 생기면 이렇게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몰려다니는 모습입니다. 다른 거를 보더라도 NCN을 보면은 여기도 뉴로모 반도체 쪽하고 CCTV나 보안 쪽으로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자람 테크놀로지를 보면 여기도 지능형 반도체인데 여기도 신규주라서 최근에 많이 오른 모습입니다. 네, 2만원에서 5만원까지 올랐는데 이렇게 보면 여기 앞에 최고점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반도체에서 좀 많이 많이 올라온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이게 AI나 그런 게 올라갈 때 보면은 이거는 이거는 아직 시작일 수도 있는데 보면 또 네패스를 보면 네패스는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반도체. 이건 테마를 아직 못 탔는데 이렇게 보면 코로나 이렇게 해서 여기는 코로나 때라고 딱히 그런 게 없었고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부터 계속 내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약간 올라왔다가 쭉 빠졌다가 그래서 여기서도 별. 그다음 삼성전자는 테마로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그렇다. 이렇게 보면 반도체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같이. 삼성전자는 그렇다고 해서 다른 거를 보면은 이게 쭉 보면 이거를 다른 제주 반도체를 비교해 보면 제주 반도체 이렇게 해서 이때를 보면은 이렇게 제주 반도체가 처음 올랐을 때 보면은 여기 4,000원에서 7,000원이니까 이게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여기가 좀 많이 올라올 만큼 올라왔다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 이게 보면은 테마를 타서 한번 몰리기 시작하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뉴스가 안 나오다가 오히려 줄어들고, 여기 보면은 제주 반도체 여기는 온디바이스 AI가 올라갈 때가 이렇게 뉴스를 볼 때는 안 보이다가 요때부터 뭐 온디바이스로 해서 이렇게 뉴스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한번 온디바이스가 시작한다면 이게 계속 끝없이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가늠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계속 계속 올라가다가 여기 1월 달에도 계속 올라갔는데 올라가다가 한번 빠지고 빠지고 여기 쌍봉을 해서 보면 여기 돌파를 실패한 다음에 지금 조정입니다. 조정이로서 이게 이걸 다시 뭐냐 무슨 에코프로는 2차 전지를 비교해 보면 에코프로를 보면 에코프로가 올라갈 때는 이렇게, 그러니까 요때도 보면 15만원 넘은 다음에는 10만원이었던 게 20만원까지 이렇게 20만원까지 두 배가, 이게 대형주가 두 배 가면은 엄청 많이 간 거기 때문에 여기가 끝으로 봤는데 끝없이 계속 올라가다가 50만원, 60만원, 70만원, 80만원까지 쭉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아니 어디야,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쭉 빠진 다음에 이게 제주반도체가 이런 모습인데 빠져서 전고점에 실패한 다음에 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치가 지금 보면 제주반도체 위치랑 똑같은데, 제주반도체랑 보면 에코프로가 아까 여기 부분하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제주반도체가 요 정도 모습인데 여기서 좀 빠진 다음에, 그러니까 빠지면은 여기 일단 이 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는데 이게 다시 한 5월, 6월 여기서도 전고점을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이 중기평 60일까지 쭉 내려왔다가 다시 전 돌파를 하는 모습 해서 이게 돌파할지 말지 한 뭐 이렇게 보면 5월, 6월 두 달 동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여기 고점으로 보일 텐데, 고점을 확실하게 이게 나오기 전까지는 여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돌파할지 뭘지 불투명한 모습이었는데, 이게 돌파하고 나니까 또 이게 100만원, 이게 얼마야? 여기가 91만원인데 이게 150만원까지 쭉 해서 한번 더 슈팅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는 돌파를 못하고 쭉 빠져서 이렇게 현재 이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른 거를 보면, 이걸 보면 이게 여기는 높아 보이지만 이게 제주반도체를 보면은 요 부분 어디요? 요 부분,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해서 요 부분 정도, 이 정도면 아직 시작도 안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올라간 다음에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한번 무너지면은 이게 에코프로처럼 요런 게 이렇게 한번 더 갈 수도 있지만 못 가고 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대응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IA를 보면은 IA가 옛날에 여기는 없고 한번 더 쭉 보면 여기서도 이 모든 게 올라갔던 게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한 보면 500원 부근에서 한번 돌파한 다음에 돌파하고서 한번 여기 전고점이 또 있는데 이렇게 여기 한번 돌파하고 여기 한번 돌파하고 예.
지금 위치가 여기 위치입니다. 여기 요 전고점이 여기 전고점하고, 그래서 여기하고 요 앞에 500원, 그러니까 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지금 20일이니까 여기서 700, 이게 좀 밑으로 가면 여기서 돌파한 다음에 요 위치점인데 이때는 실적도 괜찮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돌파하고 돌파하면은 이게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올라가면은 이렇게 끝없이 올라가고, 그래서 올라갔을 때도 올라갔다가 약간 이탈, 이 조정이 여기가 1,800원에서 1,100원에서 800원이면 300, 3, 400원 정도로 조정이 이렇게 깊게 나올 수도 있는데, 깊어도 여기를 이탈을 안 하면은 다시 올라가는데, 올라가서 한번 올라가고 조정하고 또 올라가고 조정하고 또 올라갔는데 여기 이탈 한번 이탈시키면 이렇게 이탈시켰다가 반등이 아니라 이게 저항으로 돼서 빠지고 또 어느 정도 조정에 있어서 여기서 더 가는 모습이 나왔어야 했는데 못 갔으면 쭉 빠지면 한번 이때가 21년인데 계속 빠지는 모습입니다. 빠지고 여기서 반등하려다가 또 빠지고 해서 한번 대시세가 나오면은 이게 대책이 없이 계속 빠지는 모습입니다. 계속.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빠지다가 한번 반등하려다가 그러니까 월봉 두 개가 나온 다음에 또 실패하고, 여기서도 그러니까 월봉 한 개, 여기 월봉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많이 빠진 다음에 한 번. 그래서 월봉이 한 개, 두 개밖에 안 나오고 계속 빠지는 모습입니다. 계속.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반도체가 계속 가면은 이제 온디바이스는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다른 걸로 왔다 갔다 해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 그래서 아까 보면 어딨나, 네패스 뉴로모픽 반도체가 보면 여기가 현재는 7종목인데 이게 테마가 뜨면은 새로 여기 온디바이스나 이런 옆에서 이쪽으로 새로 포함되는 종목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7개가 아니라 한 20개 정도 늘어날 건데, 그런 거 자세히 보다 보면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는 종목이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올라가는 종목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계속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다른 테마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